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, 네. 52세 여성분이시고 전에 보험이 좀 많이 있었는데 사업에 좀 문제가 생겨 보험을 모두 해약하셔서 보험이 하나도 없으시다고요? 네. 필요하신 보험이 어떤 보험인가요? 아, 실손보험하고 암보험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실손보험은 요즘 가입하기 좀 제일 까탈스러운 보험이기도 한데 일단 뭐 심사 과정이 필요하니까 먼저 인적사항을 주시겠어요? 아, 네네. 아, 네네. 아, 네. 예. 네, 다 조회했고요. 지금 가입하신 보험은 자동차 보험만 가입이 되어 있네요. 네, 일단 실손보험은 월 23,700원이고요. 요즘은 4세대 실손보험이라서 예전에 선생님께서 가입하셨던 시기의 보험과는 좀 다릅니다. 예, 예. 예전 거랑 틀려요. 요즘 게 좀 많이 나빠요. 네, 내용 한번 보시고요. 네, 그리고 암보험은 28,000원 일반 암진단 3천만 원 가능합니다. 물론 비갱신이고요. 아, 어느 정도의 암진단금이 필요하냐고요? 네, 지금부터 뭐 제 생각입니다. 진단금 규모는 본인의 형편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성인 기준 2에서 뭐 2천만 원, 2천만 원이나 3천만 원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전에는 암에 걸리면 아이고 다 살았다. 예. 그리고 암진단금이 좀 두둑해야 뭐 가족 생계비까지 뭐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 암 진단은 거의 0기 아니면 1기에서 조기 발견됩니다. 조기 발견하면 전이도 되지 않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요즘 암 걸렸다고 은퇴하나요? 요즘 유방암 말기라는 말이 들어보셨어요? 그 대장암 말기라는 말이 있습니까? 뭐 걸릴 수는 있는데 대부분 다 조기 검진 되지 않습니까? 조기 검진되면 결코 사망하지 않습니다. 제가 잘 아는 지리산에서 양봉업 하시는 박 사장님도 매년 그 암 검진 잘 받고 계세요. 그렇죠. 네. 그렇다면 실손보험이 있고 실손보험에서 암 치료와 관련한 병원비가 커버가 된다면 실손보험에서 다 보장하지 않는 일부 비급여 진료비와 그러니까 비급여 진료비와 자기부담금, 그리고 내가 뭐 병원에 가면 다 6인실 7인실이 준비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뭐 2인실 쓸 수도 있지 않습니까? 2인실 쓰시면 뭐 상급병실 차액이라고 그래가지고 실비보험에서 다 대주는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예, 그렇죠. 상급병실 사용료 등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암보험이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.
그렇죠. 무슨 소리야? 암진단금 1억 있어야지, 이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네. 그거는 이제 그 설계사분들의 생각이고, 어느 설계사는 일반암은 한 2억 있어야 되고, 뭐 갑상선이나 이런 소액암도 한 1억 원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, 그거야말로 오바입니다. 오바. 오바. 예, 예, 그렇죠. 그래서 그 많은 보험료를 투자했는데 내가 암 안 걸리면 어쩝니까? 그 분해요? 막 그럼 뭐 한 80세 돼가지고 막 그때 가서 막 술 먹고 담배 펴요? 글쎄, 내가 뭐 암이 뭐 걸리고 싶어 걸립니까? 네, 그렇죠. 내가 투자 가능한 적절한 범위의 보험료를 납부하셔야 됩니다. 네네, 알겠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제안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.